없어가지고 일 분을 전했습니다.
대왕교회 이영 목사입니다. 아, 아, 오늘 이제 전도하러 나가는데 걸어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 전도 현장에 가기 전이었지만
예, 목사님 그전에도 하셨지만 제 참석을 안 했어요. 있다는 말씀처럼 아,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구나. 옛날보다 기도
사거리에서 다닐 때는 그래서 이제 뒤에 골목이
사람도 한 대여섯 명 됐지만 어, 한, 한 오십 명.
남편하고 같이 다니면 되게 편합니다. 그래요. <laughs> 그래, 그렇게 처음 갈 키워졌거든요. 그러고서는 이제 교회는 안 다녀봤다고 그래서 기도를 해주라고 하면 안 돼요 이러면서 교회 갈 새가 없다고 그래서 이제 그래도 수고하고 무거운, 무거운 짐 자들을 빼고 그냥 좀
고 준비.
할렐루야! 나가자! 전하자! 살리자! 나가자! 전하자! 살리자! 나가자! 전하자! 살리자! 할렐루야!